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로코다일입니다. 자, 일단은요, 제가 예전에 게임 방송을 했잖아요. 이제 또 복귀를 했다가 지금 제가 또 요즘 유희왕에 빠져서 이 카드 게임을 좀 즐겨 하고 있는 편입니다. 일단은 뭐 오늘은 뭐 복귀 영상으로 일단 살짝 싱크로 싱크론 익스트림 이거를 깔-, 개봉을 해볼 건데, 일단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덱은 이거 요즘 신규 출시된 이거 리-, 링크 덱이에요. 링크 덱인데 뭐 아무튼 이렇고요. 자, 일단은 제가 이게 좀 어디다 가방에 넣고 와서 일단 살짝 하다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일단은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 의자가 이게 좀 소리가 심각해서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 일단 칼로 이걸 깔게요. 아, 의자야. 으, 칼로 쓱싹 쓱싹. 어머, 죄송합니다. 밑에 살짝 하얀 색깔이 보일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 뭐 스타더스트 워리어가 있고요. 일단 한번 다 개봉을 해볼게요. 아, 제가 오늘 방송은 그냥 이거 일어서서 할게요. 다음에 의자를 바꿔야 되겠어요. 자, 잠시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현재 시각이 뭐 좀 늦었네. 빨리 해야 되겠다. 어, 이게 더 편하다. 자, 일단은 이거 필드, 뭐 이거 이상한 거, 이거 카드하고, 어? 뭐지? 원래는요 카드를 하면 뭐 투명한 거 있지 않나요? 뭐 그건 상관이 없고, 일단 이거 공식 rulebook. 하지만 저는 지금 저 링크 덱을 사서 이천, 스타터 덱 이천십칠을 샀기 때문에 지금 이거 공식 rulebook 이게 필요가 없어요. 일단 다음에 영상 찍을 때는 이 필드로 할게요. 이 필드. 자, 그리고 일단 방송을 찍어야 되겠죠. 자, 초점아, 초점아?
자, 일단은 자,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일단 스타더스트 워리어, 그리고 제트 워리어, 엑셀 싱크론. 일단 여기에 싱크론 세 장이 있네요. 그리고 제트 싱크론, 러쉬 워리어, 싱크론 캐리어, 스크래피스트, 리미티드 오버드라이브, 스타, 스타라이트 정크션, 고철의 코끼리상. 여기까지는 지금 다 슈퍼 레어하고 울트라 레어. 딱 울트라 레어는 예, 스타더스트 워리어 하나뿐이었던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정크 싱크론 두 장, 퀵 싱크론 한 장, 드릴 싱크론, 터보 싱크론, 언논 싱크론, 홀레르 싱크론. 일단 제가 유희왕 방송을 처음 찍어서 좀 안 익숙해요. 양해 부탁드리고, 싱크론 익스플로러, 스피드 워리어, 소닉 워리어, 도플 워리어, 얘는 좀 많이 유명하죠. 그리고 볼트 고슴도치, 튜닝 서포터, 석공의 허수아비, 레벨 스틸러, 얘는 지금 금카를 먹었죠? 너무 좋아서. 그리고 이펙트 벨로우, 제넥스 뉴트론, 에이 제넥스 버드맨, 좀비 캐리어, 희백룡 와이버스터, 암흑룡 코라, 코라프 서펜트, 그리고 이제 마법카드입니다. 자, 조율, 증언, 전사의 생환, 다크버스트, 탐욕의 항아리, 그리고 원폴, 나이트샷. 함정카드, 고철의 허수아비, 리미티드 브레이크, 리빙데드가 부르는 소리, 왕국의 철벽, 경류장, 신의 심판, 그리고 맨 뒤에 정크 워리어가 있습니다. 정크 워리어까지 이렇게 다 봤고요. 이제 잠시만요. 이제 일단은 그러면 주, 이 덱의 중요 싱크론 네 장 특수효과만 읽고 바로 끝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그 항현주님이랑 어 다른 유튜브 어 살짝 초딩 유튜버들 어 살짝 참여를 하실 거고요. 자.